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화면이 특이하죠? 네, 컴퓨터로 제 휴대폰 즐겨찾기 폴더에 있는 사진들 띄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날 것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 어떤 사진들이 다 있는지 다 안 봤어요. 네. 근데 이렇게 보다가 조금 창피한 사진 있으면은 그냥 영상 찍다가 말고 <laughs> 네. 반대로 창피한 사진 나오네요. 반대로 좀 네. 반대로 좀 멋진 사진 나오면은 이렇게 스탑해놓고 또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제가 26년도 들어서 다시 초심을 찾고 유튜브 영상을 좀 많이 올리려고 네, 좀 노력 중이거든요. 그렇다고 뭐 이야기할 거리도 없는데 하고 싶진 않고요. 뭐 여러분들도 그러셨겠지만 저도 제가 대단히 불쌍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 정확히는요, 제가 대단히 불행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커가면서 자의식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은 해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가족들하고 나를 비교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의 인생과 제 인생이 너무 달라 보였거든요. 뭐 좋게 얘기하면 특별한 거겠죠. 근데 저는 그거를 불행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리고 머리가 좀 커서 20대, 30대가 되어서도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내가 너무 낭만적인 게 아닐까 싶어서 생각을 해봐도 저만 유독 좀 남들과 다른 것들을 겪는 것 같아서 점점 내가 불쌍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근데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저는 그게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네. 나를 가엽게 여기는 감정은 또 정도껏 쓰면은 대단히 건강한 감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취약해졌을 때 내 주변에 있는 나를 아껴주는 사람들이 나를 위로해주고 또 응원해줄 수 있는 거니까 얼마나 예쁘고 아름다운 감정입니까? 영상 그만 찍어야 될까 봐요. <laughs> 제 사진, 네, 아니 그냥 가겠습니다. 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좀 특이한 시도를 하는군요. 네, 그냥 사진 폴더에 뭐가 나오든 그냥 신경 안 쓰고, 네, 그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도 나이를 한 살, 두 살 먹으면서 점점 외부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내부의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작년 한 해는 저는 나를 불쌍하게 여기지 않으려고 부단히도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제 기분 같아서는 이제는 내가 나 스스로를 한 5%만 불쌍히 여기는 것 같은데, 솔직히 냉정하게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아직 한 25% 정도는 저를 불쌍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네.
그건 저는 모르겠어요. 사람마다 그 수치는 다르겠죠. 근데 저한테는 그건 그렇게 건강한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왜냐면은 내가 스스로 나를 불쌍하다고 느끼는 게 나를 아껴주는 용도, 또 주변 사람들한테 응원을 받고 다시 일어서는 용도로는 대단히 건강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거를 넘어서서 내가 불쌍하다는 생각이 취해서 있을 거면은 그건 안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한테 그 수치는 한 3% 정도인 것 같습니다. 즉 한 3% 정도만 나를 가엽게 여기면 그건 저한테는 되게 건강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사람의 성향마다 그 수치는 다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에 나를 가엽게 여기는 그 수치가 나를 갉아먹지 않는 선까지 딱 거기까지가 건강한 거겠죠. 제가 작년 한 해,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오래전 얘기 같은데 그래봤자 25년이죠. <laughs> 25년 한 해 그런 연습을 하면서 참 많은 생각들이 떠올랐어요. 어떻게 보면은 평생 동안 정말 30년 동안 간병인도 쓰지 않고 저희 아버지 병수발을 드신 저희 어머님이야말로 스스로를 불쌍하다고 여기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정말 가끔 그러세요. 그리고 정말 위로만 받고 딱 끝내세요. 그리고 지금도 병원에 가면요, 간호사분들이 되게 놀래요. 투석 환자인데 30년 가까이 이렇게 살아있는 경우 없다. 이거는 사모님 덕분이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저희 어머니가 스스로를 건강할 정도로만 불쌍히 여겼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도 25년도에는 그래 보려고 되게 노력 많이 했거든요. 아, 근데 안 하던 거 하니까 잘 안 되던데요. <laughs> 근데 그래도 계속 노력하니까 점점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학원 강사 생활을 대단히 오래 했잖아요. 근데 기억에 남는 학부모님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좋고 나쁨을 떠나서 어떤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그 집안이 되게 잘 사세요. 그리고 부모님들도 성향이 너무 좋으세요. 그리고 아이도 정말 바르게 컸고요. 근데 이 어머니가 학원에 오실 때마다 또는 전화 통화하실 때마다 좀 우세요. 우리 아이 불쌍해서 어떻게 하냐고 자꾸 그러세요. 그 어머니가 왜 그러시냐면은 아버지가 그 일 때문에 바쁘셔가지고 해외 출장을 많이 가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해외에 몇 년 동안 계속 계시다가 뭐 한두 달 한국에 와서 식구들이랑 같이 있다가 또 몇 년 동안 나가시고 막 이러세요.
당연히 그 학부모님 심정 이해하죠. 네. 한창 성장기 때 엄마 아빠가 다 있는 게 뭐 아무래도 좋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네. 너무 필요 이상으로 그 자녀분을 되게 불쌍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물론 실제로 그 어머니가 그런 말씀을 아이한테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놀라운 게 이 아이가 고등학교 3학년이 딱 되니까요. 그 모의고사를 봤는데 성적이 잘 나왔거든요. 근데 막 울더라고요, 얘가. 근데 이게 딱 표정이 기뻐서 우는 표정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너 뭐 때문에 성적도 잘 나왔는데 이렇게 힘들어하냐. 그랬더니 얘가 진짜 끄끄대면서 하는 말이 조금 기억에 남습니다. 아버지가 곁에 있었다면은 내 이 성적을 보고 되게 좋아했을 텐데 아버지가 곁에 없어서 나는 너무 불행하다 그러는 거예요. 조금 이상했어요. 솔직히. 네, 그 당시에는. 왜냐면은 아니 아버지가 돌아가신 게 아니잖아요. 그럼 카톡으로 성적표 보내도 되잖아요. 물론 그 아이가 왜 그랬는지는 알 것 같아요. 그래도 이왕이면은 한 가족이 모였을 때 본인이 그렇게 노력해서 모의고사 성적 잘 나왔으니까 그거 보여주고 그게 더 기쁜 거겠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당시 기억이 조금 생생했습니다. 좀 이상했거든요. 그 당시 저한테는. 근데 이제 그때 이후로도 이제 그 친구뿐만 아니라 그런 유사한 경험들을 참 많이 봤어요. 아, 그리고 알았죠. 뭐 어머님 잘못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머니가 그 자녀분을 불쌍하게 여기니까 아이가 정말 불쌍해지는구나. 그리고 이제 제자아이들 중에서 이제 성인이 된 아이들이 다 대부분이죠. 대부분이 아니라 이제 전부 다네요. 네. 근데 이 아이들도 뭐 새해가 되고 그러면 종종 연락 오잖아요. 근데 필요 이상으로 자기를 불쌍하게 여기는 친구들은 진짜 인생이 그렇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인생을 살면서 이런 것들을 깨우칠 기회가 참 많았는데 어리석게도 이제야 깨우치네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강의할 때도 종종 말씀드려요. 뭐 실제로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뭐 겸손한 척도 아니고요. 저는 기본값이라는 것 자체가 제 구독자분들, 제 수강생분들보다 훨씬 밑바닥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죽도록 노력해서 많이 발전하면은 그때 저는 이제 여러분들하고 비슷해지는 거겠죠.
근데 그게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제 인생에서 제가 어제보다 발전하는 게 더 중요한 건데요, 뭐. <laughs> 네. 자신감 장난 아니죠? 네, 맞아요. <laughs> 아니, 남들하고 비교해서 뭐 할 건데요. 저는 시작점이 너무, 뭐랄까요? 너무 병들어 있어서 시작점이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보다 훨씬 밑바닥에 있었던 건데, 뭐 그거를 뭐 누구 원망해서 뭐 할 건데요. 네, 그건 제 안에서 어제보다 오늘 제가 더 발전하면 그만 아니겠습니까? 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그래도 저는 나이를 좀 많이 먹었단 말이죠. 근데 참 특이한 게 이게 유튜브 영상 그 구독자층이나 이거 데이터를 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젊은 분들이 많이 보세요. 지금 이 영상 혹시 보고 계시는 젊은 분들, 여기서 젊은 분들은 한 30대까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10대 후반에서 30대까지. 아, 제 영상 왜 보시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재미없는 거 좋아하시는 거 아닐까요? 네. 근데 아무튼 젊은 분들은 시작점은 당연히 저보다 훨씬 높은 곳에 있겠지만 그래도 아직 미숙하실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 네. 저는 올해 이제 26년 병오년은요, 딱 3% 정도만 저를 불쌍하게 여길 겁니다. 네. 그리고 실제로 제가 25년도 1년 내내 그렇게 연습을 해보니까요. 주변이 달라지고 제 정신건강이 달라지더라고요. 예전에는 누가 저를 막 험담하거나 이런 소리 들리면은 어떨 때는 막 예민해서 잠도 못 자고 그랬어요. 근데 연습을 계속 하다 보니까 우와, 어느 순간부터는요. 항상 그런 험담 같은 건 이렇게 한 다리 건너서 들어오잖아요. 그런 얘기 딱 들었을 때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아니 그럼 험담을 뒤에서 하지 뭐 앞에서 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변하는 저를 보면서 좀 많이 놀랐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요. 나를 불쌍하게 여기는 거는 잘못됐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것도 대단히 건강한 또 나를 지키는 방어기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게 나를 갉아먹을 정도로 나를 불쌍하게 여긴다면은 여러분들도 여러분들한테 맞는 그 수치 몇 프로인지 그런 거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병오년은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정말 더 값지고 행복하고 그리고 주변에 좋은 사람들만 모이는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진 폴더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좀 많이 부끄럽네요. 그 사진 아까 지나가는 거 보면서 말문이 좀 막힌 사진이 몇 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해해 주십시오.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네, 제 휴대폰 배경화면이었던 사진인데 여기 써져 있는 내용도 보면은 다른 사람들의 현실이 나에게는 꿈이야. 그러니까 제가 저를 얼마나 불쌍하게 여겼으면은, 이건 물론 이제 몇 년 전 얘기입니다. 네, 몇 년보다도 더 됐을 수도 있어요. 제가 저를 얼마나 불쌍하게 여겼으면은 이 휴대폰 배경화면에 이런 걸 해놨을까. 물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해놔도 돼요. 근데 그게 나를 불쌍하게 여기는 그 마음이 나를 지키고 나를 보존하는 용도까지만 우리가 하자라는 거죠. 네. 그러면 저도 또 여러분들도 더 값지고 행복한 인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그리고 제가 요 폴더들 이렇게 쭉 돌리면서 조금 놀란 게 제 그 타투 사진들이 있어서 좀 죄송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서 거부감 느끼시는 분들 계시다면은, 네, 저는 이렇게 즉흥적으로 특히 이런 에세이 영상은 제가 느끼는 감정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를 선호하거든요. 제가 말을 잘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그래야지 제 진심이나 날 것 그대로가 묻어나온다고 생각을 해서 요 휴대폰 즐겨찾기 폴더도 사진을 검토를 미리 안 했어요. 근데 보다 보니까 제 타투 사진들이 있어서 보시는 분들이 좀 거북하신 분들도 계셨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 부분은 제가 조심을 하겠습니다만, 네, 근데 저는 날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조심하겠습니다. 네. 아, 밝은 사진으로 바꿔야 되겠어요. 밝은 사진. <laughs> 네. 아, 밝은 사진. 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한번 잘해봐요. 저도 여러분들이 주시는 응원, 그 마음 생각하면서 잘해볼게요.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